겨울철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무릎 통증 호소하는 분들의 괴로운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특히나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큰 변덕스러운 날씨가 계속되면서 퇴행성 관절염 앓는 분들이 힘든 시기가 찾아온 건데요. 오늘 무릎 통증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아보겠습니다. 한의사 이희범 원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보면 무릎 아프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네.
나이가 들면 무릎 아픈 건 피할 수 없는 겁니까?
네, 부모님 세대에서는 무릎 통증들을 많이 호소하는데요.
예.
이제 우리나라에서 조사한 50대 이상, 50세 이상으로 대상으로 해서 조사한 연구에 의하면 약 23% 정도가 무릎 통증을 경험해봤다고 하고, 어떤 지역에서는 이거보다 한 2배 정도가 더 많이 무릎 통증을 호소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우리 부모님 세대들 정도 되면은 이제 무릎의 퇴행성 변화가 진행을 하면서 무릎 통증이 찾아오게 되는데, 무릎 퇴행성 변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골이 많이 약해지고 주변에 근육도 많이 빠지게 되면서 통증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비만이라든지 다른 요인들, 뭐 직업이라든지 무릎을 많이 구부리고 일을 한다든지 자주 무거운 걸 든다든지 하는 경우에도 무릎 통증들을 많이 호소하는데, 특히 비만도 무릎 통증을 유발하는 데 가장 큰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
무릎이라든지 허리 같은 경우에 우리 몸의 중심, 어떤 이제 이 체중을 받쳐주는 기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체중을 받쳐주는 기둥이 체중이 늘어나게 되면 기둥이 약해지는 건 당연하겠죠. 그래서 비만 관리, 체중 관리 또한 무릎 통증을 줄이는 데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좀 무릎이 그리고 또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지도 많이 궁금한데요. 좀 많이 복잡한 구조로 돼 있나요?
예, 맞습니다. 무릎의 구조에 대해서는 제가 그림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예.
무릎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관절 중에 하나인데요. 걷고 뛰고 앉는 등 다양한 동작을 가능하게 해주는 매우 중요한 부위입니다. 무릎의 구조는 크게 뼈, 인대, 연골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뼈를 살펴보면 위쪽에 대퇴골과 아래쪽에 있는 경골, 그리고 무릎 앞쪽을 덮고 있는 슬개골, 이렇게 세 개의 뼈가 무릎 관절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뼈들이 서로 맞닿는 부분에서는 매끄러운 연골이 씌워져 있어서 뼈끼리 직접 부딪히지 않게 해주고 걷거나 뛸 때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해 주는데요. 특히 대퇴골과 경골 사이에는 반달 모양의 연골이 들어있어서 무릎에 가해지는 힘을 골고루 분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뼈와 뼈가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뼈와 뼈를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인대가 있는데 무릎 안쪽에는 전방, 후방 십자인대가 있고 그다음에 옆쪽에는 내측, 외측, 측부인대가 있어서 무릎이 앞이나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 지탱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무릎은 뼈와 인대, 연골이 서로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복잡하면서도 정교하게 구성되어 있는 관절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무릎이 아프다고 하면 퇴행성 관절염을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이제 무릎 아플 때 퇴행성 관절염을 다 의심을 해보면 되는 걸까요?
무릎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들은 여러 가지 있는데요.
네.
그중에서 퇴행성 관절염이 대표적이죠.
예.
퇴행성 관절염도 역시 그림을 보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그림은요, 이제 무릎 퇴행성 관절염의 진행 단계를 보여주는데요. 맨 왼쪽 그림은 정상 무릎 관절인데 연골이 두껍고 매끄럽게 뼈를 감싸고 있어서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가운데 그림으로 넘어가면 연골이 점점 이제 닳아서 관절 주변에 염증 반응이 나타나면서 통증이나 뻣뻣함 같은 증상이 시작되는데요. 마지막으로 이제 오른쪽 그림에서는 연골이 거의 다 닳아서 뼈와 뼈가 직접 맞닿게 되고 관절 전체 염증이 심해지면서 통증이 심해지고 움직임이 크게 제한됩니다. 이렇게 퇴행성 관절염은 연골이 점차 닳아 없어지면서 통증과 기능 저하가 점점 심해지는 질환인데요. 이제 퇴행성 관절염 말고도 이제 무릎의 구조 아까 말씀드렸을 때 뭐 연골이라든지 인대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연골이나 인대가 손상됐을 경우에도 이제 무릎 통증이 발생을 하게 되죠.
예.
근데 이 손상되는 것은 뭐 이제 운동을 하다 갑작스러운 부상이 생겨서 손상이 됐을 수도 있고 나이가 들면서 퇴행성 변화 때문에 손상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됐을 때는 무릎 통증과 함께 이제 붓기라든지 부종이라든지 그다음에 무릎을 구부렸다가 펴면서 이게 잘 뻣뻣해서 펴지지 않는 등의 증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또 다른 이제 질환 중에 하나는 슬개건염이라고 하는데요.
예.
슬개건이라고 하는 것은 이 허벅지에 있는 대퇴사두근이 무릎뼈를 지나서 정강이뼈를 움직일 수 있도록 이행되는 이 건, 힘줄이 되는데요. 이 힘줄이 뼈에 붙는 지점이라든지 힘줄 주변에 염증이 생김으로써 통증이 무릎 아래쪽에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슬개건염은 자주 뛰는 이제 운동선수들이라든지 많이 걷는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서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연골연화증이라고 하는데요. 연골연화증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연골이 부드러워진다는 것인데 여기서 말하는 연골은 슬개골, 무릎뼈 뒤에 있는 연골이 되겠고 이제 뭐 하이힐을 많이 신는 여성분들이라든지 무릎을 꿇고 집안일을 하시는 분들에서 많이 나타나는 질환인데 이 슬개골 뒤에 있는 연골이 닳으면서 처음에는 부드럽게 말랑말랑해지다가 나중에는 벗겨지고 결국에는 퇴행성 관절염까지도 이를 수 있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예.
그런데 저는 조금 속상한 게 이제 어른들이 무릎이 아프시다고 하셔서 제가 그럼 빨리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시라라고 말씀을 드려도 그렇게 안 가세요. 원래 그런 거다라면서 좀 이런 분들이 많으시죠?
네, 맞습니다. 이거는 비단 뭐 무릎뿐만이 아니고요. 다른 질환들에서도 마찬가지인데 특히 무릎 질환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 빨리 가셔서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한데, 아까 제가 무릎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질환이 대표적으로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퇴행성 관절염 초기에 진단을 받고 치료를 한다면은 훨씬 더 통증이 줄어들고 일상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죠. 근데 이게 이제 퇴행성 관절염은 점점 진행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 치료하게 되면 통증도 심해지고 붓기도 더 많아질 뿐만 아니고 이제 치료도 더 어렵기 때문에 빠른 진단과 치료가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인대라든지 연골이 손상됐을 경우에도 아까 무릎 통증이 발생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예.
이게 초반에 역시 처음에 뭐 부상을 당하거나 손상 초반에 이제 치료를 받게 되면은 통증이 빨리 줄어들고 이제 일상생활하고 운동하는데도 크게 불편함이 없는데요. 이게 이제 연골이라든지 인대가 손상이 되면 통증뿐만이 아니고 무릎의 불안정성이 커지기 때문에 나중에 점점 더 자주 다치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사실 워낙 많은 빈도로 발생을 하기 때문에 궁금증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화면으로 확인해 보죠.
환자분께서 보행할 때 통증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무릎에 생기는 질환 중에 보행할 때 통증이 발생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몇 가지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환자분께서 말씀하신 퇴행성 관절염 같은 경우에는 이 무릎 관절을 보호해주는 연골이 이제 어떤 이유에서 뭐 퇴행성 변화라든지 나이가 들면서 많이 쓰면서 손상이 되고 닳게 되는데, 그러면서 염증 반응이 발생을 하고 무릎에 통증이 발생을 하죠. 그런데 점점 증상이 심해진다고 하면은 가만히 있을 때, 쉴 때도 무릎에 통증이 지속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통증뿐만이 아니고 붓거나 물이 차거나 관절의 모양이 변형되기도 하죠. 심하게 된다면. 그래서 일단 처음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퇴행성 관절염이고, 두 번째는 이 무릎 관절에 보면은 반월상 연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뭐 운동하다가 손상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나이가 드신 분들은 점점 퇴행성 변화에 의해서 손상이 될 수도 있는데, 이것 역시 무릎 통증을 유발을 하죠. 특징적으로는 반월상 연골이 손상이 됐을 때 무릎을 구부렸을 때, 구부린 상태에서 폈을 때 이게 잠겨 있는 상태에서 뻣뻣하게 잘 굳어져 있는, 잘 펴지지 않는 그런 상태가 있을 수 있는데 반월상 연골이 손상이 되어 있을 때 역시 보행 시에 통증이 있고 심하면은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있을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는 연골연화증이라는 것인데요. 연골연화증은 이 슬개골이라는 뼈 뒤에 있는 연골이 약해지고 점점 손상이 되는 것인데 주부들 무릎을 꿇고 집안일을 한다든지 뭐 하이힐을 신고 계단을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한다든지 했을 때 통증이 발생을 할 수 있고 두 번째, 세 번째 말씀드린 반월상 연골의 손상이라든지 연골 연화증 역시 이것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앞서 말씀드린 퇴행성 관절염과도 서로 연관을 주기 때문에 병원에 가서 진료를 직접 받아보시면 어떤 질환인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환자들의 궁금증 화면을 통해서 만나봤습니다. 사실 무릎에서 소리가 나는 경우는 젊은 층에서도 가끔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무릎 통증이 나타나는 증상이 다양하다고 들었거든요.
예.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까요?
퇴행성 관절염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예.
퇴행성 관절염의 증상에 대해서 한번 화면을 통해서 제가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요. 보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을 하게 되면 이제 관절을 감싸고 있는 연골이 닳아 없어지게 되죠. 근데 이제 그 결과로 뼈와 뼈가 직접 맞닿으면서 관절을 움직일 때마다 삐걱거리거나 딱딱거리는 소리가 들릴 수가 있는데 이것은 연골이 매끄럽지 못해서 관절면이 서로 마찰을 일으키기 때문이죠. 무릎 연골이 닳아 관절이 불안정해지면은 이제 평지 보행은 물론이고 이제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에 힘이 잘 들어가지 않고 어긋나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특히 계단을 내려갈 때 체중이 무릎에 더 실리기 때문에 증상이 두드러지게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퇴행성 관절염의 대표적인 증상은 통증인데 특히 이제 체중이 실리는 쪽, 무릎 안쪽이나 바깥쪽 관절 부위에 통증이 집중이 되고 초기에는 이제 움직일 때만 아프지만 병이 진행되면서 가만히 있을 때도 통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통증은 주로 오후라든지 활동 후에 심해지는 경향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관절 내 염증이 생기면서 관절액이 증가를 하게 되면서 무릎이 붓고 만져보면 열감이 느껴지기도 하죠. 활동량이 많거나 오래 움직이면 이런 증상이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이 있으면 오랜 시간 동안 앉아있거나 쉬었다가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게 느껴지고 굽히거나 펴는 동작이 부자연스러워집니다. 대개 움직이기 시작한 후에 1, 2분이 지나면 점차 풀리는 것이 특징이죠.
예.
병이 진행되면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거나 구부러지지 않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이렇게 좀 통증이 나타나면 아무래도 이제 치료 방법이 가장 궁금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좀 통증이 나타나면 우선적으로 찾는 게 이제 약일 것 같거든요. 한방에서는 약물 치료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일단 퇴행성 관절염을 2단계로 치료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초기에 있는 통증, 즉 염증 때문에 생기는 통증이기 때문에 염증 반응을 줄여줄 수 있는 약물을 먼저 쓰게 되고, 이후에는 주변에 있는 근육하고 인대를 탄탄하게 해서 이 약해져 있는 관절을 보강시킬 수 있도록 약물을 쓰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한방 치료하면은 또 침 치료 생각이 많이 나는데 침 치료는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침치료는 이제 직접 관절에다가 침치료를 하는 것을 여러분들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당연히 그렇게 치료를 하게 되면서 이제 이 침 치료를 하면서 뭐 전기 자극을 준다든지, 그 다음에 동작 침법이라 그래서 침을 놓은 상태에서 시술자가 관절을 움직이면서 통증을 더욱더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침 치료와 아까 말씀드렸던 한약 처방의 장점을 둘 다 합쳐놓은 약침이라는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약침은 혈자리에다가 한약으로 만든 주사액을 주입함으로써 염증 상태를 효과적으로 줄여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한약 처방의 효과를 침치료의 효과, 혈자리에다가 주사액을 주입함으로써 통증을 빨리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한의사 이범 원장과 함께 무릎 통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잘 관리하셔서 통증 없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민거 씨 고맙습니다.
네.